아, 혼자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는데, 오, 진짜 어색하네. 오, 오티디. 음, 그러면 도착하게, 에? 도착하고, <laughs> 도착하고 다시 가겠습니다. 이거 찍었어요. 네, 지금 신논현역에서 내렸고 환승을 해야 되는데 버스를 기다려야 돼요. 버스 잘못, 잘못 내려가지고 똑같은 버스를 또 다시 기다려야 되게 생겼어요. 음, 버스 기다려야 되니까 그동안 오오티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코트, 코트를 입었고요. 안에는 니트 하나 입었고, 그다음에 청바지, 그리고 그냥 어울리는 색깔의 가방. 이야, 이야. 이상입니다. 맞다. 귀걸이도 약간 오늘 웜하니까 진주로 했어요. 음. 근데 언제 오는 거야? 으흐. 와, 와, 이게 맞나? 아니, 어딜 걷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아. 야, 아니, 아니, 진, 진짜 뭐야. 야. 아니, 바로 옆에 막 차가 지나가는데. 아, 무서워. 아.
아, 이걸 샀어요. 아, 만족스러운 쇼핑이다. 지금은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카 베이커리 있는 데로 가고 있어요. 걷고 있습니다. 이 베이커리에서 메론빵을 샀어요. 음, 메론빵 세 개랑 치즈 타르트 그거 두 개 샀는데 아니, 소라빵이 되게 맛있다 해가지고 메론빵이랑 소라빵을 사러 간 거지만 아니 근데 소라빵이 제 앞에서 없어진 거예요. 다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로 다섯 개 샀습니다. 근데 저는 다섯 개 채우려고 했는데 이게 없어지는 바람에 메론빵을 세 개를 샀는데 메론빵이 때문에 별로 안 남아가지고 이제 제 다음 순서부터 메론빵이 일 인 일, 일 개 그, 에? 한 명당 하나씩 사라고 막. 아, 럭키 가이야. 행복한 인생이다 정말. 음. 참. 음, 음. 아.
식감은 소보로 같은데 완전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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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물 마시고 싶다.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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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물고기.
지금 그냥 닥치는 대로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저장공간이랑 배터리 이슈가 한 번에 나지? 지금 배터리가 오 퍼센트거든요? 아, 진짜. 음, 음. 아, 어김없이 걷는 중. 아니, 아니 갑자기 왜 집이냐면요. 아니 이게 그 뉴뉴, 뉴뉴 맞나? 거기 갔다가 가가지고 사고 못 사고 이제 집에 가려고 길을 찾고 이제 성수역으로 지하철 타려고 가고 있는데 핸드폰이 꺼진 거예요. 근데 약간 지금까지 보조 배터리를 안 사고 돌아다녔으니까 약간 아, 마지막에 사기가 좀, 좀 그래가지고 자존심 상해서 이제 성수에서부터 핸드폰 꺼진 채로 하, 막 환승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해가지고 집에 딱, 딱 왔습니다.
아, 솔직히 이제 와, 뭐 이럴 수가 있나? 이렇게 잘 다닐 수가 있나? 음, 음, 아니 이게 그래서 핸드폰 꺼져서 지금 오자마자 충전해놨는데 아이패드로 찍고 있고요. 그래서 화질이 좀 그렇긴 한데 하, 음, 생각해보니까 그 다니는 내내 이게 혼자니까 말 안 해가지고 물도 한 모금도 안 마셨고 빵? 그러니까 있는 게 이제 핸드폰 꺼지니까 나한테 이제 남아있는 게 빵과 노래. 어, 버스도 한 삼십 분 기다렸는데 그것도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기다리고 어, 그러고 그냥 잘 왔죠. 이게 또 응? 하, 위에만 솔직히 쳐다봐도 갈 수 있잖아. 갈 수 있잖아. 어, 그래서 갔다. 도착했다. 무사히 잘 왔다. 이거지. 음. 어휴. 그래서 제가 지금 뭘 샀냐면 뉴뉴 거기서는 이 옷을 샀는데 이 니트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음. 굿소비. 음, 음. 자, 음. 배터리 충전도 했 <clears throat> 배터리 충전도, 음. 배터리 충전도 했고 집에 와서 저녁도 먹었고요. 그래서 아까 사온 거를 다시 한번 보자면 일단 이 귀걸이 샀는데 이 막대 귀걸이. 아니 이거를 약간 이런 바 귀걸이를 사고 싶었는데 살 데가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마침 딱 돌아다니다가 있길래 이거 사왔어요. 그냥 데일리로 괜찮을 것 같아서 샀고 그다음에 이거 이거 니트. 음. 이거 니트를 샀는데 <clears throat> 아니 이게 핑크랑 파랑이 있었는데 이상하게 이 블루가 더 끌려가지고 이걸 샀고, 근데 잘 산 것 같은데 이걸 샀고 그다음에 하, 네, 이거 사려고 거기 갔다. 응. 아니 이게 엔시티 위시 스테디 엠디? 스테디 맞나? 어쨌든 엠디 목걸이인데 아 근데 완전 예쁘죠? 완전 예쁘. 음, 완전 예쁘지? 음.
아, 진짜 <clears throat> 진짜 예뻐가지고 얘는 솔직히 일 코로도 괜찮을 것 같고 일 코도 괜찮을 것 같고 음. 음. 완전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지만 이게 사만 이천 원이라는 점. 음, 옷 가격이야? 어. 그리고 이게 목걸이에 같이 들어있는 포카. 사쿠야 포카. 음, 목걸이 샀는데 포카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그립톡. 이거 그립톡. 이거, 이거는 한 어제? 어제, 맞다, 맞다. 어제 광야에 나온 거여가지고 이것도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사쿠야. 음. 음. 그리고 그 빵집 키 베이커리? 거기 가서는 메론빵 세 개랑 타르트 두 개 이렇게 샀고, 음. 혼자 되게 잘 놀고 하다가 집에 잘 왔습니다. 음. 바이. 안녕. 아, 좀 행복한데. 음, 행복한 하루. 그래서 돈, 근데 돈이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음, 뭐 인생이 그런 거지. 음. 음.